향이 진짜 좋은 카엘라 샤워 오일입니다. 진짜 향이 좋은 샤워 오일인데요. 이 색깔처럼 자연의 향기가 나요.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 흔한 바디 샤워랑은 차원이 다른 향기입니다. 여리여리한 핑크빛의 다마스크 장미향에 머스크 향이 더해져서요. 아주 상쾌하고 시원한 그린 그린한 그런 향이 나는데요. 드뮤어향으로 유명한 니치 향수랑 향이 거의 흡사해요. 카엘라 샤워 오일과 함께라면은 그 샤워 시간이 굉장히 fresh해지고 아, 내가 자연으로 돌아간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여름향으로 바질 리프향도 출시됐다고 하는데 그 제품도 향이 진짜 궁금할 정도예요. 색깔이 굉장히 예쁜데 그린빛을 띠잖아요. 이거는 인공색소가 아니고요. 인도멀 구슬 나무 꽃 추출물, 병풀 추출물 성분 자체에서 나오는 향기입니다. 짜잔! 저는 이 상품을 이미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수영을 배우는데 수영을 하고 나면은 몸이 굉장히 건조해지고 거칠거칠해지거든요. 바디워시 아니고 샤워 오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바디워시보다 훨씬 더 촉촉하고 수분감이 가득해서요. 수영 후에 이걸로 샤워를 하고 나면은 몸이 거칠거칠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피부를 보호하려고 이 카엘라 샤워 오일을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당연히 세정력은 좋고요. 식물성 오일을 함유하고 있어서 샤워를 할 때 굉장히 촉촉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샤워 후에 얼굴에 로션을 발라주는 것처럼 이 바디에도 로션을 발라줘야 되는데 미끌거리는 게 싫다, 묵직한 느낌이 싫다, 또 귀찮아서 이 바디 로션을 건너뛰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다면 이 키엘라의 샤워 오일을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수분감이 많은 워시이기 때문에 샤워 후에도 피부가 촉촉하거든요. 아보카도 오일, 마카다미아 씨 오일, 해바라기 씨 오일, 다마스크 장미꽃수, 히알루론산이 들어있고요. 이 성분들은 수분감이 가득한 성분이죠. 그리고 야생딸기 추출물, 쑥잎 추출물, 이 두 성분은 피부 진정을 도와줘요. 그래서 샤워하는 내내 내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 그 이상으로 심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향으로서 그리고 바디 이 촉감으로서 힐링하고 또 relaxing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파라벤이나 페녹시 에탄올 등 피부에 그닥 좋지 않은 성분은요 들어있지 않아요. 정말 이 샤워 오일은 내 피부와 바로 닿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성분, 안전한 성분만 가득 담으려고 노력한 키엘라의 샤워 오일입니다. 짜잔! 장미꽃에도 다양한 향이 있거든요. 진한 향기, 관능적인 향기, 달달한 느낌의 장미꽃 향기 등등등. 이 상품은요, 이 장미, 아주 맑은 물이 가득 찬 그런 장미꽃의 허브 느낌의 어떤 이파리 하나를 똑 하고 떨어뜨린 그런 향기예요. 장미꽃향 싫어하는 분들 거의 안 계시죠? 꽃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다들 향에 취할 그런 향입니다. 오월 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카엘라 스마트 스토어에서 무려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이니까요. 이런 이벤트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향이 진짜 좋고 피부에 순한 그런 샤워 오일, 카엘라의 샤워 오일 추천드립니다.